아이고, 어서 오세요.
<laughs> 예.
환영합니다.
이게 어떻게
아, 모시고 왔구나.
네. 아유, 예, 모셔왔습니다.
들어오시죠.
네네. 오 시장님께서 당선되신 이후에 압도적인 그 시의회의 구성이 여소야대 그런 상황에서 시의회와의 관계에서 정말 어떻게 보면은 낮은 자세로 시의회와 잘 협의하고 설득하면서 여러 가지 시정 운영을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굉장히 인상적으로 봐왔고요. 특별히 또 시의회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방역이나 또는 부동산 정책 또는 소상공인이나 이런 여러 가지 지금 현안이 되고 있는 문제와 관련해서도 중앙정부와 정말 잘 협의하시면서 시정을 운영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제가 인상적으로 봐서 그 부분에 관해서 오 시장님으로부터 좋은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만일 내년에 이제 새 정부가 들어서더라도 유사한 상황에서 국정을 운영해야 될 텐데 무리하게 국정을 이끌고 나가는 것보다는 정말 국민과 시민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서로 협의하고 설득하고 그 길을 찾아나가는 그런 것이 중요하고, 이제 앞으로 이 나라의 지도자는 일방적으로 끌고 가거나 자기 주장을 설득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다른 쪽의 의견을 경청하고 또 때로는 설득당하면서 협력하면서 이제 나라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점은 오늘 오 시장님과의 대화에서 많이 배웠습니다. 국민들께서 그렇게 저를 지지해 주신 데 대해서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근데 제가 국민들과 좀 더 공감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저 나름대로 하여튼 제가 비록 출발은 늦었지만 앞으로 국민들이 눈높이에 맞춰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후보자라는 그런 이미지를 부각시키는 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